안고 있다가 자기한테 줬대요. 제 신랑한테 안는다고 줬는데 그게 아들이었대요.
초음파 봤을 때는 어? 나온 거는 전혀 없어 보이는데 이게 좀 가려 있긴 했지만 그래서 정확히 모르겠지만
뭐 IT 그쪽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딸을 많이 낳는다.
근데 이미 딸을 많이 낳긴 했죠.
하나, 으, 나도 무서워. 하나, 둘, 셋.
뭘 원하시는데?
사실 저는 <laughs> 아니 딸 둘이 있어서 상관은 없거든요.
아들이겠지 뭐. 그러니까 상관이 없어요?
예, 근데 아들은 사실 키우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laughs> 딸을 원하긴 하는데.
응. 응.
저 혹시 성별 그 확인하는 것만 영상으로 찍어도 될까요?
근데
성별 확인?
그렇게 하면 되지 뭐.
아, 감사합니다.
응. 봅시다 한번.
네.
심장은 뭐 잘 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혈액형이 다다른 내 자매 첫째.
둘째.
셋째입니다.
저희 두 번째 젠더 리빌이에요.
그러게요. 첫 번째는 작년에 첫째, 올해는
유아이 유아이.
요아이.
여기 기지개.
<laughs>
<laughs> 아그 좋아, 아그 좋아요, <laughs> 아그 좋아.
둘째는
짠, 저
올해는 둘째, 셋째예요, 셋째.
내년에는 셋째요? 첫째, 둘째, 셋째? <laughs> 그거 내용.
아니요. 내년에는 다시 첫째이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여기서 저만 알고 있어요.
맞아요.
엄마도 모르고 이모, 둘째 이모도 몰라요.
그래서 제가 터뜨릴 거예요.
왜냐면 엄마가 무섭다고 했거든요.
응.
아, 그래?
터트리는 거.
터트리는 건 좀 무서워요. 겁이 많아가지고.
우리가 한번 추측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동생이 꿈을 꾼 게 없어요, 둘째가. 근데 제 신랑이 어느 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꿈을 꿨다고. 엄마인지 아니면은 동생인지 모르겠는데 안고 있다가 자기한테 줬대요. 제 신랑한테 안는다고 줬는데 그게 아들이었대요.
음.
저랑 좀 뭔가 비슷하네요. 내가 첫째, 우리 뾱뾱이 나 꿈꿨던 거랑 좀 비슷한 맥락이네요.
예. 둘째 지인이 또 꿈을 꿨는데 그것도 약간 아들 꿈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들 꿈이어가지고 저한테 계속 막 주변에서 아, 성별 언제 나와 궁금하다 궁금하다 하는데 그 지인이 언니 아들이에요 아들이에요 계속 이러더라고.
근데
저도 아들이라 했어요.
왜요?
왜냐면 입덧하는 게 첫째랑 둘째랑 좀 달라요.
근데 엄마가 <laughs> 그 전에 가가지고 뭔가 이렇게 딱 봤대요.
순대.
12주에 그 초음파를 보잖아요. 근데 이제 주변에서 보여줬어요. 아들은 이제 조금 뭐 밑에 좀 뭐가 나와 올라와 있다. 근데 이제 12주에는 이제 여자애들도 올라와 있다가 들어간대요.
맞아.
그래서 12주에는 정확히 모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초음파 봤을 때는 나온 거는 전혀 없어 보이는데 이게 좀 가려 있긴 했지만 그래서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래서 좀 아 그래서 딸이구나 라는 추측을 내 눈에는 안 보였어.
딸이야? 아무것도 없었어?
근데 제가 9주째부터인가 알려줬거든요, 성별을.
음, 음,
근데 그게 한 60% 정도 된다고 했거든요.
아무도 안 보이는 느낌? 그래가지고 저는 아 딸이구나 라는 추측을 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아들은 입덧이 좀 덜하대요. 근데 어쨌든 저는 입덧을 했고
아니 근데 제가 계속 얘기하거든요. 분명히 입덧 전보다 안 심한 것 같다.
아 첫째 둘째 때보다는 근데 이거 봐봐요. 첫째 때는 진짜 심했고 둘째 때가 첫째 때보다 좀 덜했어요. 근데 둘째 때는 입덧약을 먹어도 조금 그래도 안 좋은 울렁거림 이런 게 있었는데 셋째는 둘째 때보다는 좀 덜해요.
그러니까 덜 심하다.
덜 심해. 근데
근데 지금 입덧이 심하면은 딸이고 입덧이 좀 약하면 아들이다. 이런 건 다 지금 추측인 거죠.
그쵸?
저희 둘째 형부가 IT 업계에서 일하는데 그 전자, 뭐 IT 그쪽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딸을 많이 낳는다.
아.
근데 이미 딸을 많이 낳긴 했죠.
다 딸이다. 그죠? 이미 두 명을 낳았으니까 셋째도 딸이지 않을까. 아이쿠!
하는 게 추측이에요?
그것도 있는데 나는 아들을 추측해. 왜냐면 그리고 둘째가 내 기억으로는 둘째 임신했을 때 입덧을 막달까지 했어.
길게 했어요.
어. 그리고 첫째는 좀 짧게 하고, 근데 지금도 초반에 좀 엄청 심했다가 지금은 약 먹고 있어?
약 먹고 약 안 먹으면 저녁에 좀 심해지고 근데 약발이 떨어지면 이제 좀 울렁거리고 막 속 안 좋고 그런데 약발이 들 때는 괜찮아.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추측은 딸, 아들.
아들, 아들.
나는 난 이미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난 밥 먹는 게, 아니, 아니, 무튼 먹는 게 첫째, 둘째랑 좀 달라요.
아들.
한식 위주로 먹어요.
아, 괜찮아.
첫째, 둘째가 딸이어서 굳이 상관없거든요.
응.
근데 저는 제 인생에 아들을 키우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성향이 아들이에요. 왜냐면 진짜 삽티거든요.
성형에 누가 성형해?
삽티. 그러니까 제 첫 조카가 있는데 제 첫 조카한테 무튼 스트레스 받아요.
아.
티랑 아들이랑 뭔 상관이지?
좀 T인 성향들은 좀 이렇게 감성적으로 이렇게 대해주지 못하는 엄마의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좀 아들이 좀 맞더라고.
음. 근데 난 딸이 둘인데.
자, 여기 이거는 어디까지나
그니까.
추측.
저희 개인적인 얘기지 이거는 절대 주관적인 건 아닙니다.
의견. 저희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어.
근데 맞지 않아? 그럼 일단 터뜨려 볼까요?
그거는 꼭 그렇다.
하나, 에휴, 나도 무서워.
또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실은 제가 둘째한테 거짓말한 게 있어요.
아니, 아니.
성별을 써서 일단 제가 일단 페이크를 했어요.
응. 근데 내가 나 딸인 거를 또 확신했던 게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그 언니가 이제 조카한테 막 얘기하는데 이제 곧 언니가 될 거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나 딸이구나.
일부러.
일부러 페이크를 약간 준
어,
왜냐면 저번에 똑같은 실수를 했거든요.
거였어요.
그래서 아, 언니가 이제 못 숨기니까 이제 딸이구나 했거든. 근데 아들이야.
저 이거 보고 제가 의사
축하해.
감사합니다.
선생님한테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아, 저희 엄마가 정말 좋아하겠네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랬어요.
와, 우리 집에도 드디어 곧큐가 있어요.
아니, 파란색이 생겼어요.
곧큐가.
아니, 근데 잠깐만요. 이게 솔직히 말해서 안 써줬어요.
아, 안 써줬어?
이걸 보여줬는데
이엔데.
내가 볼게. 내가 뭔지 알아맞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네.
뭐 어쩌라고. 뭔데 뭐가 뭔데.
요거요, 요거.
근데 안 써줬어?
안 써줬어. 그래서 이거 딱 이렇게 표시를 해줬어.
음. 손으로?
손으로 이거를 딱 이렇게 해줬어.
음. 음.
그래서 한 건데 맞겠죠?
아니 언니도 모르는 거야?
<laughs> 이거 하니까 맞아요?
아니 그리고 써줬다며.
안 써줬다고요.
그럼 물어보지 그랬어.
그래서 내가 오늘 파란색 옷을 입고 싶더라니.
얘는 핑크. 아, 얘도 파란색 입히려고 했거든. 초록색.
그럼 물어보지 그랬어.
이거는 이미 혹시 바뀔 수도 있나요? 라고 물어봤는데 이거는 이제 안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음.
축하해. 우리 집안에서 아들은 내가 제일 먼저 낳을라 했는데.
그러게. 엄마가 제일 좋아하겠네. 엄마 이거래. 엄마 원하는 <laughs> 파란색.
엄마 아빠는 유튜브로 확인하세요.
어, 파란색이래요. 슝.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젠더 리빌을 했는데 저희 집안에
음.
처음 저희가 딸만
처음
그치?
넷인데
아빠 빼고 다 엄마까지 다
사위.
사위들 빼고 <laughs> 다 딸.
사위랑 아빠랑 사위들 빼고 다 딸인데 여기도 딸이지 여기도 딸이었거든요.
손주들도 다 딸. 다음 젠더리빌 주인공은 누굴지 맞춰보세요.
어쩌세요?
맞춰보세요.
자, 그러면은 다들 많이 우리 둘째 애기 축하해주시고, 네, 축하해주시고, 자, 지금까지 내자매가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칭찬할 수 있게. 안녕.
안녕!
그리고 참고로 저희가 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 점은 이 아이가 있어서 첫째가 편집을 못하고 있어요.
제가 편집할 시간이 진짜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시간을 안 줘요. 안고 편집하기에는 예, 얘가 잘 요새 잠을 또 몇 주 동안 잠을 또 안 자서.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서. 그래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최대한 빨리 네. 안녕.
가져가셔도 돼.
와, 감사합니다.